가을에 어디 갈지 고민이라고? 가을은 쭈꾸미가 제철이지. 딱 들어. 일 분만 설명해줄게. 낚싯대가 없다고? 일만 원에서 이만 원대에 대여해줘. 인천 연안부두에서 열혈강호, 강백호, 마도로스, 카지노, 박찬호 같이 이름부터 특별한 배를 타고 온몸으로 바다 내음을 맡으며 삼, 사십 분 가다 보면 쭈꾸미 포인트에 도착하는데, 이때부터 본격적인 쭈꾸미 낚시의 시작이지. 미끼? 쭈꾸미는 지렁이를 끼우지 않아. 이것만 있으면 쭈꾸미 낚시 완벽하게 할 수 있지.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어. 배에서 쉬마려? 화장실 한번 볼래? 편안하게 볼일 볼 수 있겠지? 낚시를 하다 보면 선장님이 주기적으로 쭈꾸미가 잘 잡히는 포인트로 계속해서 이동해 주시는데, 오! 진짜 잘 잡혀. 쭈꾸미는 잡으면 어떻게 하냐고? 선상에서 직접 낚아 올린 쭈꾸미로 라면 끓여 먹으면 라면 맛집이 따로 없지. 라면만 있는 게 아니야. 쭈꾸미 한상 차림으로 선상 맛집으로 변해. 가까운 바다라서 배가 많이 흔들리지 않아. 그래도 걱정이라면 미리 멀미약을 먹어주면 돼. 요즘 무슨 배들이 컬러컬러하고 깔끔하고 청결하고 그야말로 곳곳이 포토존이야. 바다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성과 바닷속에서 뭐가 잡힐지 모르는 긴장감, 그리고 내가 직접 잡은 것들을 그 자리에서 먹는 행복감, 한정된 곳 같지만 이 자리에서만 느낄 수 있는 힐링감. 이게 쭈꾸미 낚시야. 자, 이제 어떤 배 탈래?